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점으로 복주머니를 표현해 볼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하얀 구멍이 송송 뚫린 복주머니 그림이 있을 거예요. 못다 챙겼지요? 그림을 자세히 보면 하얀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송 나 있어요. 이 구멍에 이런 색이 있는 플레이콘을 붙여줄 거예요. 플레이콘을 붙이기 전에 노란 안전칼로 반을 싹둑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묻혀 여기 구멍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그럼 먼저 플레이콘을 반으로 잘라볼까요? 선생님은 그림에 있는 하얀 점의 개수만큼 플레이콘을 모두 잘라줄 거예요. 여러분도 선생님과 같이 플레이콘을 먼저 잘라보도록 해요. 플레이콘 준비 끝! 그 다음은 그림과 함께 들어있던 하늘 색깔 패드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물을 묻혀올게요. 먼저 파란색 점을 붙여볼 거예요. 우리가 미리 잘라놓은 플레이콘을 그림에 붙이기 위해서는 물이 젖은 패드에 플레이콘 바닥을 콕콕 찍어서 그림에 붙여주면 됩니다. 떨어지지 않죠? 이렇게 하나하나 점을 붙여보도록 해요. 이렇게 파란 점을 다 붙였어요. 다음은 빨간 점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파란 점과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점과 점이 모이면 선과 면이 되는 과정을 플레이콘을 이용하여 복주머니를 표현해보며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도 같은 방법으로 표현해 보도록 해요.